떨어지.
잠깐만, 노래가 왜 안 나와? 야, 잠수 자식 있다. 쌀국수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. 내가 전생 마동석이야, 이 자식아. 여기 사람 많아? 현준아?
빰빠밤빰 빰빠밤빰. 예준아 부캠으로 와.
제가 지금 망했습니다.
예준이 씨
에?
부캠프로 오세요.
네. 제가 지금 망했습니다. 제가 잠깐
누가 망해 지금 털고 있구만 너 지금.
영상을 찍으려고 딱, 네. 딱, 그, 그, 뭐지? 그, 백을 나갔거든요? 근데 갑자기 그 잠수로 된 거예요.
사람이 고인물 점프.
그래서 일단, 한 명 주먹으로 마동석 메타로 한 명, 한 명 죽이고 했거든요?
아, 깨나.
근데 사람이 없네? 이제? 상처뿐인 날 만들어도 그도 돌아가. 내일이면 다시 염치 않게 살을까. 노래가 음치죠? 알아요.
나 지금 막 칼 따고 있...
맹맹이씨! 맹맹이씨!
네?
제가 지금 에미사 먹었어요.
갖다 줄 수 있어요? 다 배를 줄 테니까.
아, 네, 근데 저 배율보단 오, 오탄이 좀 필요한데.
제가 사람 부트캠프에서 삼개이고 뭐 오탄 줄게요.
네.
오탄, 오탄, 오탄. 몇 발, 몇 발, 몇 발?
오탄이요. 남, 남, 에?
몇 발이요?
어, 몇 발 있으세요?
영 발이요.
영 발이요. 최대 백 발이랑, 백 발입니다.
삼십 발은 안 되나요?
안 됩니다.
아, 그리고 제가 실수로 사 배율을 먹어버렸습니다.
뭐, 오탄만 주면 돼?
오탄만 드리면, 오탄만 주면 그걸, 그 물건을 드리겠습니다.
이응. 나 모으고 있을게.
몇 발 있습니까?
지금 삼십 발 있긴 한데,
네.
모으고 있어.
지금 저한텐 백팔십 발 있습니다. 아, 이백십 발 있습니다.
알았습니다.
아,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에미사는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으이, 반대!
나 이제 백발 다 모았는데.
오케이, 북캠으로 가겠습니다.
지금 뭐라고 하는 겁니까?
북캠으로 가겠습니다.
빨리 웃어. 엠포도 준비돼 있어.
엠포를 주셔야 합니다, 그럼. 엠포와 에미사가
백발은 이미 준비됐습니다.
아예 백 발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엠포 주십시오.
알았습니다.
오케이!
빨리 오시죠.
총알 구십 발이면 되지, 예.
일어났어?
구십 발이면 되지, 예. 현준아, 구십 발이면 되지?
이응, 이응.
야, 망했어, 나!
왜?
나 지금 멀리서 나한테 총 쏘고 있어, 누가. 근데 한 대도 안 맞았어.
안녕하세요.
야, 너 나랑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, 나한테. 따라가기를 걸어줬어야지. 아?
잠깐만, 잠깐만, 저 앞에.
죽이세요, 죽이세요.
아니, 잘한다고.
그냥 죽이라고.
아니.
뭐예요?
야, 뚫는다.
뚫어요, 뚫어. 뚫어뽕으로 시원하게 뚫어요. 아, 왜 죽냐고!
이거 뚫으라며!
저 있었나?
야, 너 왜 딴 데로 가고 있어?
나 니한테 가고 있었는데? 나 죽을까?
아니, 왜 죽냐고. 배그 안 해, 씨.
야, 하울 저격하고 있어. 참고로 하울 저격은 하울 저격 어디 있는데? 안 들어왔는데? 전화 안 왔어? 유준아. 양유준! 야!
나 배그 안 해.
왜?
니가 죽었으면서 니가 나한테 화내잖아.
나 그러면 하울이, 하울이 반대한다.
음.
왜 또 하울이 반대냐? 어, 못해! 조금 남자니. 좀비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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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매. 아따, 이 뭐고, 이거.